안녕하세요, 토깽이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루루예요. 오늘도 입양하세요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찾아왔는데요.
오늘 입양하세요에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이랑 같이 해볼 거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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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아시죠?
에그깡이에요.
제가 육십 개 깎아가지고 신화 에그를 하나도 못 깠는데 최근에 상자깡 하다가 에그 두 개를 깠는데 신화 펫 중 하나인 골드혼이 나왔어요. 이거 가지고 제가 좀 필을 받아가지고 <laughs> 오늘은 피닉스 뽑기에 도전할 예정입니다. 이거 보시면 일단 골드혼, 이번에 나왔던 그 레전더리 골드혼이랑 이거 뭐냐, 히드라, 초희귀 pet ultra rare 중 하나인 히드라랑 그리고 와이번, 와이번도 같은 등급이거든요. 와이번도 있고요. 그리고 모홀스 이거요. 이게 모홀스인데 이거랑 사스쿼치 이상하게 생기네. 그리고 키린까지. 진짜 이제 피닉스 빼고 신화 시리즈가 다 모였어요. 그래서 오늘은 신화 펫을 무조건 무조건 뽑아서 우리 토깽이 친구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마 지금 입양하세요의 운이 짱 좋은 상태일 거야, 내가. 그렇지 않을까요? 자, 우선 상상의 상자를 타고 피닉스를 뽑는 상상을 하면서 보육원으로 가주도록 할게요.
내려! 들어가!
일단은 열 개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과 다르게 전 달러가 아주 많은 상태예요. 자, 열 개를 뽑았으니까 바로 오픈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또 이렇게 에그를 오픈하게 될 날이 올 줄은 몰랐네. 일단 엽니다. 제가 로벅스 충전도 해놨거든요. 열어봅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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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와! 뭐야, 골드혼이 또 나와? 이게 말이 돼? 저 골드혼 두 마리 됐어요. 대박. 이럴 수가 있나? 말도 안 돼. 이게 무슨 운이야? 저번엔 죽어도 안 나오더니 이게 골드혼이 중복으로 나오네. 이거는? 아, 와이번이에요. 필요 없죠? 또 뭐냐? 너는 누구니? 아, 키린. 열한 마리나 있어서 그닥 반가운 친구는 아닌데 토깽이 친구들 만났을 때 나눠주기 좋으니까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너는? 누구니? 아, 히드라. 히드라는 예쁘지도 않아. 진짜 별로야. 히드라 끌고 다니는 로블록스 유저분을 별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예쁘면 끌고 다니기라도 사지. 키린은 흔하지만 어? 예쁘잖아. 그렇지 않나요? 너는? 너는? 아, 사스쿼치. 얘도 못생겼어요. 너는? 아, 사스쿼치. 진짜 필요 없는데. 갖다 버리고 싶다, 다. 너는? 아, 와이번? 아, 와이번도 슬슬 이제 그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뭘까요? 뭘까요? 아, 머홀스가 나왔어요. 너도 그만 나와라. 예쁘지만 너 너무 흔해. <laughs> 뭐야, 나 골드원 두 번으로 설마 운 다 써버린 건가? 어떡하죠? 제가 오늘 피닉스를 뽑을 수 있을까요? 아, 어, 그래. 반갑다, 야. 제 이름이 뭐였더라? 까먹었어. 엄청 흔한 앤데? 볼퍼틴가? 오케이. <clears throat> 너는? 아, 또 와이번이야? 나 와이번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저번엔 죽어라고 안 나오더니. 또 열 개 사주겠습니다.
어, 렉 걸렸다. 너무 한꺼번에 사서 그런가? 신화 에그 안 사줘. 어떡하지? 재접할게요.
한평생이 지난 후.
네, 재접속을 해줬습니다. 다섯 개를 샀으니까 다섯 개 더 사줄게요. 됐어. 열 개 딱 샀으니까 또 열 개 열어주겠습니다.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깨. 아, 오케이. 키린. 그만 나와, 제발. 내가 이렇게 싹싹 빌게. 얘는 누굴까? 아, 모홀스. 너도 필요 없어. 제발 저리 가. 응? 아, 또 키린이야? 또린이네, 또린. 아, 진짜 필요 없어, 제발. 이거는? 아, 와이번. 아, 나 진짜 운이 끝나버린 건가? 골드원 두 개는 나쁘진 않지만 피닉스 하나 줄 수 있었잖아. 어차피 거래도 안 되는 거. 나 살짝 슬퍼질라 그런다. 어, 아, 또 키린이네. 키린 열다섯 마리 됐어요. 미쳐버리겠네요. <laughs> 이야, 내가 돈을 이 정도로 썼으면 솔직히 나, 너 말고 골드, 아, 골드원 말고 피닉스 나올만 하지 않나? 아니, 나 빼고 피닉스 다 뽑았던데? 어떻게 이렇지? 아, 키린. 제발! 저리 가! 저리 가라고! 키린 싫어! 너는 어떡하지? 오늘도 뭔가 느낌이 되게 안 좋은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열.
열어봅니다. 너 누구냐? 아, 키린이야? 진짜 그만 나와라 했다. 너 진짜 한 번만 더 나오면 너 이마에 직원 쏜다? <laughs> 어? 직원 쏜다? 어, 오늘 안에 뽑을 수 있는 거 맞아, 나? 응? 야, 어, 그래. 토끼 들어가고. 넌 뭐니? 아, 사스쿼치. 너도 진짜 한 번만 더 나오면 너도 미간에 직원 쏜다. 이거는? 아, 머홀스. 너도 열일곱 마리야. 은근히 묻어가면서 많이 나오네. 그만 나와라, 너도. 너 진짜 한 번만 더 나오면 꼬리 잘라가지고 구워 먹어버린다. 어, 하나 죽겠네. 후. 아, 그만 나오라 했지, 너도. 애들이 적당히란 걸 모르네. 어우, 정말. 에그깡만 하면 이거 화가 난다니까요? 음. 와이번이죠? 아, 와이번 필요 없다니까. 하나 더 깝니다. 오픈! 아, 제발. 아, 너. 나오지 말라 했지. 직원 쏜다고. 이거는, 이건 뭘까? 아, 또 와이번이야. 와이번 열한 마리인데요? <laughs> 미쳐버리겠어. 이렇게 하면 제가 사십 개를 까는 꼴이거든요. 이거 깠는데도 안 나오면. 오늘도 딱 오십 개만 까보겠습니다. 근데도 안 나오면 난 정말 피닉스랑 운명이 아닌 거야. 아니면 우리 토깽이 친구 말대로 미신이긴 한데 좀 옮겨볼까요, 자리를? 물가 쪽 가서 한번 까볼게요. 됐다. 여기서 한번 까볼게요. 우리 토깽이 친구들 말대로 물에 사-, 살짝 발 담그고 지금 보합니다. 오케이, 열어. 열려.
어, 뭘 쓰죠? 아, 돈을 이 정도 썼으면 진짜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닌가? 내가 너무 투덜투덜 거려서 그런가? 신화 에그도 좀 물에 담가보자. 물에 동동 뜬 채로 한번 까보자. 어, 사스쿼치. 너는? 키린죠? 똑같은 거 같은데? 이게 물가에 가든 어딜 가든 똑같다니까요, 토깽이 친구들. 댓글로 다 뭐 어디서 까면 그렇다고 하는데 안 나와요. 그렇게 나올 펫이었으면 나는 이런 돈을 쓰지도 않았어. 그냥 이거 까고 안 까야겠다. 스트레스 받아. 아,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좀 더 까보자. 이렇게 되면 로벅스가 없어서 네 개 정도 더 깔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개 정도 더 까볼게요. 네 개 까고 안 나오면 진짜 포기하겠습니다. 피닉스. 진짜 죽어도 안 나오네. 저한테 올 운명이 아니었나봐요, 피닉스는. 아, 기린이고. 아, 난 그래도 오늘 나올 줄 알았다. 첫 회에 골드원 나오길래. 근데 그게 내 운이 다 쓴 거였구나? 아, 키린. 마지막 하나예요. 제발 나와라, 제발, 제발. 이쯤 되면 나올 때 됐다. 제발. 그냥 좀 줘라. 피닉스. 피닉스 줘라. 아, 네. 오늘 달러로 한 이만 원 쓴 것 같은데 이만 원 쓰고 로벅스 한 천팔백 로벅스를 썼는데 못 뽑았습니다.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돈을 왕창 잃은 요루루는 다음 영상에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하, 그러면 우리 토깽이 친구들 안녕.